안녕하세요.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스팀오에스에서 글룸헤이븐 한글 패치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팀을 켜서 글룸헤이븐을 선택해 주세요. 설정, 속성으로 들어가서 실행 옵션에 자막의 환경 변수를 추가합니다. 창작 마당에 들어가 주세요. 검색창에 Korean을 검색합니다. Korean Mod 투를 눌러주세요. 구독을 한 다음 스크롤을 내려서 구글 드라이브 링크로 들어갑니다. 한글 패치 파일을 다운로드해 주세요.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모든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돌핀을 켜서 배프인 엑스 zip 파일의 압축을 풀어주세요. 우측 상단의 햄버거 메뉴를 누르고 숨겨진 폴더를 볼 수 있도록 체크합니다. 자막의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배프인 X 폴더의 내용물을 옮깁니다. 스팀을 켜서 글룸헤이븐을 실행한 다음 메인 화면에서 종료해 주세요. Auto Translator zip 파일의 압축을 풉니다. 배프인 X 폴더를 옮겨주세요. 덮어쓰기를 합니다. 다시 글룸헤이븐을 실행한 다음 메인 화면에서 종료합니다. 지케이 폰트 zip 파일의 압축을 풀어주세요. 리디바탕 파일을 옮긴 다음 config 파일은 자막의 경로로 옮깁니다. Auto Translator config 파일명을 복사한 다음 삭제해 주세요. Config 파일명을 Auto Translator config로 변경합니다. 이제 게임을 실행해 주세요. 옵션에서 Language를 누른 다음 한국어를 선택하고 적용합니다. 정상적으로 한글 패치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